안녕하세요. 제라늄 꼬뜨레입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퇴근을 하고 하우스에 왔습니다. 지금 밖에는 비가 오기 때문에 어, 오늘은 많이 덥지 않아요. 사실 비 오는 날에는 어, 운치가 좀 있어요. 하우스 비닐에 물 떨어지는 소리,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아, 느낌이 음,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매일 오지만은 오늘은 또 영상을 하나 찍어보고 집에 갈까 싶어서 어, 들어왔더니 레오나 갈렉티카 러시아 제라늄이죠. 이 아이가 어, 조금은 엉성하게 폈지만은 뭐 여름꽃이라서 조금은 찌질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자랑하지만, 자랑할 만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어, 지금 하우스 상태를 제가 <laughs> 보여드리기가 좀 많이 망설여질 정도로 어, 그렇게 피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폭우가 와서 음, 하우스에 물이 들어서 어, 뭐 정리하느라고 시간도 많이 보냈고 또 그리고 좀 음, 무더운 날씨에 습도가 워낙 많아서 지금 하우스가 뭐 지금 폈는 꽃을 다 정리를 못해서 지금 음, 많이 이 원래는 꽃이 지고 난, 나도 제라늄은 그 꽃 색깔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은 거의 검은 형태로 검게 완전히 어, 촌말로 매란나이다 이렇게 할 정도로 지금 음, 엉망진창입니다. 그래도 어김없이 가을은 오니까 가을이 되면은 또다시 예쁜 꽃을 펴주기 때문에 이 여름도 어, 경험상으로 잘 지나기만 하면 무조건 꽃은 예쁘다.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, 마음이 별로 안 좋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살짝 옆에를 보여드리자 하면은 이렇습니다. 하우스에 지금 꽃들이 다 지고 있고 이파리도 누런 잎도 좀 많고 그런 상황인데요. 음, 구월 지나면은 무조건 하고 예쁜 꽃을 또 다시 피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요 옆에 이렇게 또 예쁘게 핀 아이, 이 아이는 어, 러시아 제라늄입니다. 이 아이는 이름은 유브이 다나야인데요. 어, 원래 봄에도 진짜 예쁘게 하영 피던 그런 아이인데 이 여름에도 어, 봄 못지않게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. 다나야 같은 경우에는 어, 제가 뭐, 음, 원래 뭐 분양도 많이 했고 또 이렇게 다른 아이 예쁜 아이들과 서로 바꾸기도 많이 했던 그런 아이인데요. 어, 다른 아이들은 뭐 여름에는 좀 꽃을 많이 피워주지는 않고 있는데 펴도 그냥 며칠 만에 바로 져버리고 이렇게 하는데 다나야 같은 경우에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러시아 제라늄은 뭐 종류가 틀린지 어쩐지 그것까지는 제가 관찰을 다 하지는 않았는데 요 다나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랫도록 꽃을 많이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지금 뭐 모주가 거의 대품으로 자라고 있는데 지금 옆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진 아이도 있지만은 꽃을 계속 올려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지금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피고 있고요. 또 옆에 또 가까이 있는 아이 중에 하나는 에이와이에스에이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러시아 제라늄인데 이렇게 흐드러지게 지금 꽃을 피고 있어요. 봄처럼 뭐 이렇게 따글따글 많이 붙어서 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나름 잘 궁리는 해가면서 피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딱 붙어서 펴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어, 간격을 유지해 가면서 어, 통풍을 자기 나름 음, 지켜가면서 이렇게 펴는 것이 어, 또 자기가 살아가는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요. 이렇게 서로 이렇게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 피고 있습니다. 지금 많이 예쁜 해가 지려고 하니까 색감이 확실하게 드러나지는 않는데요. 어, 꽃 없는 중에서는 이런 아이도 효자 노릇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, 여러 곳에 그래도 뭐 다니면서 자꾸 자꾸 살펴보면은 어, 또 찌질한 놈도 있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피주는 아이도 있어서 어, 가끔은 눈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 대낮에는 진짜 하우스에는 들어오기가 쉽지 않아요. 선풍기하고 에어컨하고는 뭐 에어컨이라 봤자 조그맣한 에어컨이라서 별로 음, 더위를 식혀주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켜서 어, 조금은 더위를 식혀주고 있는데요. 온도가 영 내려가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어, 틀기는 하는데 제가 올 때만 틀 수 있어요. 이게 뭐 온도 조절이 안 되고 구형이다 보니까. 그런데 뭐 여기는 근, 그냥 그냥 자연을 어, 자연의 온도를 온몸으로 지켜내는 이런 아이들인데 가끔씩 이렇게 예쁘게 펴서 저를 즐겁게 해주기도 합니다. 어, 이제 또 금방 여름이 지나갈 거라 생각을 하고 이 아이들이 많이 예뻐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손질해서 음, 예쁜 꽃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밤 되세요. 고맙습니다.